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지난 4월 법무부의 정부합동 단속 발표 이후 많은 분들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또는 가족의 단속 및 보호소 수용에 대한 문의를 주셨습니다. 오늘은 정부 합동 단속에 대한 내용과 이에 따른 범칙금, 그리고 미납 시 재입국의 어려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부 합동 단속은 법무부를 비롯한 5개의 부처가 공동으로 실시합니다. 단순한 불법 체류뿐 아니라 마약 관련 외국인 범죄, 유흥업소 종사, 건설업 불법 취업 등 국민의 안전과 생활에 직접적인 피해에 집중적으로 단속을 할 예정입니다. 과거와 달리 단속 장소는 특정 지역에 국한되어 있지 않으며 공장, 유흥업소, 농촌 작업장뿐 아니라 거리의 불시검문, 신고에 의한 단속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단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불법 체류 외국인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었음을 의미하며 언제 어디서든 단속될 가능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불법 체류 또는 허가받지 않은 체류 자격으로 일하는 외국인은 출입국관리법에 따라 강제 퇴거 또는 출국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출입국 사무소에 보호되며 심사 후 본국으로 송환됩니다. 이때 불법 체류 기간에 따라 범칙금이 부과되고 해당 외국인을 고용한 고용주에게도 동일한 처벌이 적용됩니다. 고용주는 범칙금 납부를 거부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국인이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범칙금 납부 여부와 재입국 가능성에 대해 문의 주시는데요. 범칙금은 그 기간에 따라 200만원에서 3천만원까지 부과될 수 있으며 납부는 의무입니다. 하지만 현실상 범칙금을 받기 위해 외국인을 계속 보호하고 있을 수 없어 납부 능력이 없는 경우에는 이후 한국 입국 불가 확인서에 서명을 하고 본국으로 송환됩니다. 평등의 원칙에 따라 범칙금을 납부하고 출국한 경우보다 재입국이 훨씬 어려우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재입국이 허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범칙금을 납부하고 출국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심사를 거쳐 한국에 입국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역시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고 출국을 했다면 재입국 심사에서 매우 불리하게 적용이 되겠죠. 그렇기에 한국인과 결혼을 예정하고 있거나 한국에 다시 입국할 가능성이 있다면 가급적 범칙금을 납부하고 출국하는 것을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단속되기 전에 자진신고를 하고 출국 및 재입국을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불법 체류 및 취업에 대한 단속 강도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후 결혼비자나 재입국을 계획하신다면 지금의 선택이 앞으로의 가능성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과 혼인을 계획하고 있다면 범칙금 납부 및 출국 방식, 향후 비자 전략을 신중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행정사법인 태백은 출국명령, 강제 퇴거, 보호일시해제 등 비자 및 관련 업무를 다년간 성공적으로 진행해온 전문 행정가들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하셨다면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법인은 대면과 비대면 상담 모두 가능하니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